달콤한 당고 먹방 에이에스엠알 미타라시, 떡꼬치, 찹쌀 당고를 맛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달콤한 일본당고, 미타라시 당고모찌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달콤 짭짤한 맛이 일품입니다. 지금 바로 맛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국내산 찹쌀로 만든 쫄깃한 모찌네 당고. 자연해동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미타라시 소스와 환상적인 조합. 대용량이라 넉넉하고 긍정적인 맛이 가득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바른웰 방울 당고 떡꼬치로 맛있는 행복을 즐겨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하게 즐기는 일본 당고의 매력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국산 멥쌀로 만든 새마원 네알당고. 쫄깃한 식감과 달콤함으로 아이들 간식에 딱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맛있는 꼬치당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달콤 짭짤한 미타라시 당고로 일본의 맛을 느껴보세요. 쫄깃한 떡과 깊은 간장 소스의 조화가 일품입니다. 일곱 개 입 칠.